안녕하세요. 오늘은 핑크빛 물등과 형광빛 색감이 아주 오묘한 매력을 느끼게 하는 새 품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첫 번째는 이 앞에 보이는 품종 같은 경우는 페리도트고요. 왼쪽에 있는 품종 같은 경우는 로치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품종이 춘맹입니다. 어떤가요? 모양은 비슷하지만 로치 같은 경우는 잎의 윤기가 덜하면서 약간은 라울이 물들기 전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은 라울이 물들기 전 단계의 모습 같은 느낌은 들지만 라울만큼 잎이 둥글둥글하지 않고 약간은 날렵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페리도트와 가운데 있는 페리도트와 오른쪽에 있는 춘맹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? 잎과 모양, 꽃대까지 아주 흡사합니다. 그러나 가격은 페리도트가 신품종이기 때문에 가격적으로는 더 고가의 거래가 됩니다. 페리도트 같은 경우는 이 지금 중품 정도 사이즈인데 한 25,000원 정도 구입을 해야 되고요. 저 뒤쪽에 있는 춘맹 같은 경우는 아주 오래된 춘맹입니다. 대략 한 5년 이상은 키웠던 춘맹이기 때문에 초기 구입은 7,000원에 구입했지만 시간당 이렇게 따져보면 이런 수형을 갖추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돈은 더 지불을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뭐 가격적인 부분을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은 건 아니고요. 이 세 품종 모두가 이 다육이를 알아가는 데 있어서 표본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부를 하기 가장 좋은 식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왜 그러냐면 병충해도 강하고 이 웬만한 이런 기후에서 잘 죽지 않습니다. 겨울에 강하고 여름에 강하고 화상에도 강합니다. 여름에 그만큼 쉽게 날 수 있는 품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. 분갈이 시기만 적정한 시기에 이렇게 골라서 분갈이를 해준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품종들입니다. 이 전체적으로 이 웃자람이 초기에는 있는 품종인데 이 페리도트 앞에 있는 페리도트 같은 경우는 신품종인데 춘맹과 로치만큼 이렇게 웃자람이 없어 보입니다. 아마 새로운 유전자를 어느 정도 섞어서 그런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보는데요. 그래서 아무래도 춘맹보다는 페리도트를 키워보는 게 오히려 더 집에서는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이 춘맹, 이 로치, 페리도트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줄기 형성이 돼야지만 예쁜 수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초기에는 직광보다는 반그늘에서 어느 정도 수형을 잡아준 다음에 그 후에 직광으로 내몰아서 줄기를 최대한 목질화를 빨리 시켜서 수형을 어느 정도 갖춘 다음에 강한 직강으로 내몰아야지만 예쁜 수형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고요. 이 성장이 약간은 느릴 수 있습니다. 느릴 수 있기 때문에 상토 성분은 30% 이하로 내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. 환경이 좋다 그러면 40%까지 넣어도 충분히 이 뿌리가 무름병으로 이게 죽어나갈 확률이 아주 희박한 그런 품종들이기 때문에 가정에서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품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물은 2주에 한 번, 그러나 이 일조량이 좋은 곳은 성장하는 단계에 일주일마다 줘도 좋은데, 제가 키워본 바로는 2.5주가 가장 예쁜 수형과 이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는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든 분들이 나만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그런 부분들은 참고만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모든 거는 내 키우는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환경에 맞춰 가지고 키우는 거지, 이 사람이 이렇다 그래서 이대로 키우라는 게 아닙니다. 어느 정도 이 기준을 좀 잡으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정보를 공유하는 거지 100% 정답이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이 세 가지 품종 다 가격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페리도트 외에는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처음 구입할 때 작은 사이즈보다는 중품 정도의 사이즈를 구입을 해서 키우는 게 성장을 하는데 이 지루함이 덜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 페리도트나 이 춘맹 같은 경우는 이 꽃대가 아주 예쁩니다. 예쁜데 단점이 뭐냐면 꽃대로 깍지벌레가 많이 생깁니다. 깍지벌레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꽃대가 꽃이 피고 난 다음에는 바로 꽃대를 제거를 해 주셔야지만 깍지벌레로부터 보호를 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이 자구에 참 인색한 이 품종들인데, 로치 같은 경우는 자구가 잘 나옵니다. 자구를 풍성하게 보고 싶다 그러면 로치를 키우고, 자구가 좀 인색하더라도 색감과 이런 이 초록빛 싱그러움을 보고 싶다 그러면 페리도트와 춘맹을 키우는 것을 추천드리고요. 화분 같은 경우는 이 줄기가 길게 늘어지는 식물들이기 때문에 지금 춘맹과 로치가 심어져 있는 이 길다란 이 사각 화분에 심어주면 인테리어 소품에도 참 매력적인 이 식물들이기 때문에 집안 환경을 좀 바꾸고 싶다, 느낌을 약간은 바꾸고 싶다라는 분들은 이렇게 좀 키운 아이들로 구입을 해서 길다란 사각분에 심어주면 참 멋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이 페리도트 같은 경우는 사무실이나 아니면 베란다 아니면 가게 같은 데서 놓고 키워도 이렇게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품종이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품종 한번 꼭 키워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참 영양제 같은 경우는 칼슘제만 3월, 6월, 11월, 12월 이 정도에만 총 4번만 쳐주어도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확연하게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입에서 윤기가 나고 이 아주 싱그러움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데요. 이 칼슘제만 어느 정도 쳐준다 그러면 따로 이렇게 영양제를 쳐줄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